예, 오늘 진돗개들 아침에 비 온 다음날 오늘 영상 좀 담아보고 있습니다. 반달이는 우리 웅진이랑 잘 놀아줍니다. 강아지들하고. <laughs> 반달이가 여기서 제일 좀 어리기 때문에 강아지들하고 잘 놀아줍니다. <laughs> 예, 대추를 하나 따먹어봤는데 맛이 들었네요. 예, 맛있네요. 대추가. 이거는 조금씩 익어가고 있습니다. 야, 거기 뭔데 왜 거기를 그렇게 핥아대고 있어? 응? 엄마야, 거기 뭐가 있는, 거기 뭐, 검타나.
누구야? 감탄 안 돼. 싸우는 거 아니야? 아, 이 자식아 다 찢어놔가지고 저거 그냥 지저분하게. 노선! 노선 이리 와. 노선! 태자! 안 돼! 노선! 아이고, 우리 노선이랑 태자는 꼭 저래. 노선 이리 와. 가. 노선이 저리 가. 에이, 태자, 멍청이 저 이 녀석. 노선이 저리 가. 노선이 저리 가. 가. 다 놀아. 노선이 그 태자하고만 그렇게 그런데 어렸을 때 한번 좀 싸웠습니다. 서열 경쟁으로 좀 했는데 한 번은 노선이가 이겼고 한 번은 태자가 이겼고, 그러고서 그 뒤부터는 싸움을 이제는 못했는데, 그러니까 아주 서로 계속 안다.
아, 씨도둑질은 못한다고. 우리 반달이 완전히 지 아빠 흑곰이 닮았네. 완전히 흑곰인 줄 알았어. 흑곰이. 어이구, 완전 흑곰이 같다, 야. 어? 흑곰이 같아. 흑곰인 줄 알았다, 갑자기. 가슴에 흰 털만 없으면 완전 흑곰인 줄 알겠어, 반달아. 아, 우리 진산이도 왜 안 돼? 진산이도 우리 검탄이 자견인데 갈수록 이제 두툼해지면서 검탄이에 늘씬하게 커가지고 이렇게 우리 웅진이처럼 늘씬하게 그냥 커서, 아이고 저거 왜 이렇게 저 바싹 말라서 저렇게 늘씬하게 크나 검탄이 자견인데 했더니 이제는 털갈이하고 나서부터는 뭔가 두툼해지고 있습니다. 시도독질은 못한다고 그러는 게 다 표시가 납니다. 누구 자식인가? 부모견을 꼬리도 그렇고 태자랑 꼬리가 이렇게 말린 거는 태자 쪽에 닮은 것 같고, 엄마 아빠를 조금씩 좀 다 닮았네요, 우리 진산이가 두툼해지고 있습니다. 누굴 닮아서 귀가 저렇게 늦게 서는지 저건 검탄이 쪽을 닮은 것 같습니다. 검탄이도 뭐 일찍 섰는데 6개월 때 귀는 일찍 섰는데, 안 돼.
옳지. 강아지다. 예. 우리 진주야, 뭐 이렇게 얼굴에 그냥 흙을 묻혔어. 진주도 그 태자와 명작이 저기 있는데, 예, 태자를 많이 닮았습니다. 예. 그래서 부모견을 잘 봐야, 예, 잘 봐서 분양을 받으셔야 부모견하고 똑같이 큽니다. 예. 노선이는 지 엄마 좀 많이 닮았고, 노순이 키가 조그맣고, 지금 조금 두상이 좀 더 벌어져야 조금 비슷한데 약간 덜 벌어진 것 같습니다. 우리 노선이가 지 엄마보다. 트럼프, 트럼프, 재순이, 흑구스커, 옹진이, 웅선이. 예. 예, 오늘도 추석 전에 영상을 좀 담아봤습니다. 추석이 며칠 안 남아서, 예, 준비하실 일도 많으실 테고, 예, 바쁘실 텐데, 진돗개들 영상 보면서 또 한번 또 하루를 또 시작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예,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우리 진돗개들 아침에 영상 좀 담아봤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